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죽도중앙 양학동 지역구 전주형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백인규 의장님과 김일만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또한 세계로 도약하는 이천이십삼 포항 건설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이강덕 시장님을 비롯한 이천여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말씀을 드리며 계묘년 새해에는 소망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해양으로 유입되어 방치된 해양 쓰레기로 인하여 해양 환경이 심각하게 황폐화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바다 동식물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삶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현실의 심각성을 알리고 해양 쓰레기 저감을 위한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시책 수립의 필요성을 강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활발한 연근해 어업 활동과 생활 수준 향상으로 인한 해양 레저 관광객의 증가로 인해 해양 쓰레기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육상과 해상에서 기인한 각종 오염물질로 인하여 우리 삶의 터전인 해양 생태계는 지속적으로 파괴되고 있으며 수산물 생산량 저하 등 사회 경제적으로도 큰 피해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국제 비정부기구 세계자연기금의 이천이십이 년 이월 보고서에 의하면 해양생물종의 팔십팔 퍼센트가 플라스틱 쓰레기 오염으로 위협받고 있으며 바다 밑바닥은 최소 천사백만 톤가량의 미세 플라스틱이 쌓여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국립재생에너지연구소는 현재처럼 플라스틱 쓰레기가 바다에 버려지면 이천오십 년에는 무게로 따질 경우 바닥의 물고기보다 플라스틱이 더 많아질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또한 미국, 영국 등 세계 유수의 연구기관에 따르면 한국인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치인 일 인당 연간 팔십팔 킬로그램의 플라스틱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인천, 경기 지역의 해안과 낙동강 하구에서 발견된 미세, 미세 플라스틱 농도 역시 세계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높은 수준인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리 포항시의 해안 역시 그나마 관리가 되고 있는 일부 해수욕장을 벗어나면 각종 생활 플라스틱 제품과 어업 활동을 하며 버려진 부표, 폐어구, 그물, 어망 등이 해안선에 흉물스럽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해양 쓰레기의 체계적인 관리와 해양 쓰레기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자로 시행된 해양 폐기물 및 해양 오염 퇴적물 관리법에 의한 의무를 충실히 이행해 주실 것을 주문하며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해양 쓰레기의 발생 예방을 위한 중장기적인 정책 수립 및 관계부처 민간단체와의 유기적인 연계가 필요합니다. 방치된 해양 쓰레기를 신속하게 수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거 중심의 관리로는 해양 쓰레기의 근본적인 저감에는 한계가 있으므로 해양 쓰레기 발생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적인 시책을 수립하는 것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또한 국내 해양 쓰레기 수거에는 중앙정부에서 주관하지만 수거 후 처리, 내륙의 쓰레기 관리 등을 위해서는 관련 부처와의 협업이 필수적입니다. 아울러 근본적으로 해양 쓰레기 발생량을 저감하고 수거량을 증대시키기 위해서는 해양을 삶의 터전으로 삼고 있는 어업인 및 시민, 학생 등 다양한 계층에 대하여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여야 합니다. 둘째, 기간제 근로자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바다환경지킴이의 상실 조직화 및 전문성 제고가 필요합니다. 포항시가 쓰레기, 해양 쓰레기의 수거 및 관리를 해야 할 해안선의 길이는 총 이백십사 킬로미터이며 현재 해양 쓰레기의 발생 예방 및 수거를 위하여 칠십오 명의 바다환경지킴이가 채용되어 활동 중이지만 장비와 인력의 한계로 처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배치된 인력의 연령대를 살펴보면 칠십오 명 중 팔십 대 이상이 세 명, 칠십 대 이상 십팔 명, 육십 대 이상 이십사 명 등 상당수가 고령자로 구성되어 무거운 수거 분리 작업 시 난항이 예상, 예상되며 해양 쓰레기에 대한 근본적인 처리 대책이 없이 인력 배치에만 급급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양 쓰레기 관련 교육을 받은 상시 전담 인력을 고정 배치하여 수거분 투기 예방, 계도 예방 활동을 함께 수행하도록 한다면 더욱 체계적으로 해양 쓰레기 발생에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급증하고 있는 해양 쓰레기 수거 처리를 위한 국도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해안에 인접한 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미 해양정화 사업, 해양쓰레기 처리 및 수거 지원 사업, 친환경 부포 활성화 사업 등 해양쓰레기 저감을 위해서 발빠르게 국도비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포항시도 쾌적한 해양환경 조성을 위하여 공모사업 신청 등을 통한 적극적인 국가 예산 확보에 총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항시가 보유하고 있는 아름다운 해안을 깨끗하게 보존하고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해양문화관광도시로서의 입지를 견고히 다질 수 있도록 포항시에 적극적인 당부를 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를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